오늘 하나님 말씀까지 교독하겠습니다. 그런즉 유대인의 나음이 무엇이며 할례의 유익이 무엇이냐?
범사에 많으니 우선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음이니라.
어떤 자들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어찌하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사람은 다 범죄되 오직 하나님은 참되시다 할지어다. 기록된 바 주께서 주의 말씀에 의롭다 함을 얻으시고 상담받으실 때에 이기려 하심이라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우리 불의가 하나님의 의를 드러나게 하면 무슨 말하리요? 내가 사람의 말하는 대로 말하노니 진노를 내리시는 하나님이 불의하시냐?
결코 그렇지 아니하니라. 만일 그러하면 하나님께서 어찌 세상을 심판하시리요?
그러나 나의 거짓말로 하나님의 참되심이 더 풍성하여 그의 영광이 되었다면 어찌 내가 죄인처럼 심판을 받으리요?
또는 그러면 선을 이루기 위하여 악을 행하자 하지 않겠느냐? 어떤 이들이 이렇게 비방하여 우리가 이렇다 한다고 하니 그들은 정죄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다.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그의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 발은 피 흘리는데 빠른지라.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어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고 못하였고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내일부터는 여러분이 일 절, 제가 이 절 이렇게 읽읍시다. 똑같은 구절을 계속 읽잖아요. 그죠? 음, 십일 절 보니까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우리가 은혜를 받고 믿음을 열심히 하다 보면 말씀이 깨달아집니까? 안 깨달아집니까? 깨달아지잖아요. 그죠? 큐티에도 깨달아지고. 근데 이 깨닫는 것이 그러한 영적 수준의 깨달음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이 깨달음은 우리의 존재가 변화될 때 영의 세계가 열리고 영의 세계가 알아지고 영의 세계를 살아가고 이럴 때 깨달아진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깨달음의 세계를 안 열리면요, 음, 때로는 깨달음의 세계까지도 그래요. 음. 우리가 기독교를 종교로 얘기해요. 생각한다고. 우리 깨닫는다는 게 참 중요한 거예요. 음. 깨달아져야 여러분과 제가 음, 예수님을 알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전에 예수님을 몰라요. 과학이 아무리 발달돼도요. 음. 그 컴퓨터 그 에이아이, 에이아이라 그러나요? 이 컴퓨터 지능이 무지무지 깊거든요. 음. 그래서 바둑을 해도 이제는 인간이 컴퓨터를 못 이겨요. 근데 아무리 에이아이가 발달되고 음, 과학이 이거보다 몇 배가 더 발달되더라도요. 음, 영의 세계는 모르는 거예요. 음, 모르죠 또. 영의 세계 열리신 분들이 또 컴퓨터를 어떻게 조작해 놓으면 지식적으로 또 어느 정도 인간보다는 알 수 있, 있, 몰라. 그러나 지금, 지금으로서 현재 음, 과학으로서는 아무리 과학이 발달돼도 음, 영의 세계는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영적 존재로 변화되어지고 음, 될 때 말씀이 깨달아지고, 말씀이 깨달아진다는 것은 뭐냐면 음, 내, 마, 내 마음에, 예, 여러분과 제 마음에 죄가 기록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되어야 되는데 우리 마음이요, 영이 소생할 때 마음도 같이 소생해요.
근데 이 죄가 아담이 선악과를 따먹음으로써 하나님의 백성들이 계속 육체가 강해지니까 이 마음, 마음의 신비라고 얘기하죠. 죄가 기록되어 있어요. 그래서 사람이 태어나면요, 죄를 행할 수밖에 없는 존재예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제일 먼저 믿음의 길을 갈 때 내 영혼이 깨어나기 위해서, 내 안에 영혼을 발견하기 위해서 몸부림치면서 그 길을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신비에 우리가 살면서 죄가 얼마나 많이 기록되어 있나 하면, 여러분과 제가 육식적 가치관으로 살아가는 것 자체가 다 죄예요. 죄가 뭐죠? 하말티아. 우리가 세상법을 어긴 게 죄가 아니고 세상법을 지켰어도 여러분과 나는 하나님 나라 백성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 영접했을 때 하나님 나라법을 지키지 않으면 그게 불법이고 그게 죄를 짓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마음에 기록된 죄가 여러분과 제가 막 회개할 때 죄사함과 함께 마음에 기록된 죄가 막 지워지는 거예요. 지워질 때, 지워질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오는 거예요. 말씀이 들어오게 되면 이 말씀이 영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영으로 들어가지 않고, 이 말씀이 영의 양식이니까, 그죠? 또 영으로만 행할 수 있는 거니까. 근데 이게 영으로 들어가지 않고 신비에 기록된 기록된 죄가 떠나가, 떠나갈 때 말씀이 우리 신비에 기록되는 거예요. 그걸 깨달음의 세계라고 그러는 거예요. 네 깨달음의 세계가 우리는 예수 생명을 받고 깨달음의 세계가 열리니까 우리는 말씀의 세계가 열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심비에 기록된 죄가 막 지워지게 되면, 죄담과 함께 지워지게 되면 우리 심비에 말씀이 새겨지는데 육의 사람은 말씀이 새겨지는 걸 몰라요. 그 죄가 워낙 많이 기록되어 있으니까 말씀이 좀 들어오더라도 뭉글뭉글 은혜 받고 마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이 어릴 때도 은혜 받았습니까? 안 받았습니까? 받았죠. 그런데 여러분과 제가 믿음이 성장됐다 그러면 우리가 육신으로 믿음 생활할 때에 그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와도 이제는 은혜를 못 받아요. 왜 못 받냐면 예전에는 여러분과 내 안에 죄가 떠나고 지워진 그 말씀이 아직은 적기 때문에 그 말씀이 안 깨달아지는 거예요. 그러나 점점점 지워지고 말씀이 계속 들어오다 보게 되면 언젠가는 혼미한 심령이 혼미한 심령이 아니고 현미한 심령이라는 것은 병들은, 그리고 어, 또 뭐라고 얘기하죠? 혼수 상태에 있는 이런 뜻이에요. 근데 혼미한 심령이에요. 이 영은 영은 우리 영을 얘기하는 거예요. 심은 마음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도 죽어 있었던 거야. 영이 죽어 있을 때, 영이 혼상태에 있을 때 마음도 혼상태에 있었던 거예요. 근데 우리, 우리가 예수에서 새롭고 변화되어지게 되면 심, 심령이 막 살아나는 거예요. 이 여러분의 영이 소생하는 거예요. 이 영이 소생하게 되면 마음도 소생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어. 죽어있던 마음이 막 살아나는 거예요. 이 죽어있던 마음이 뭐냐? 음. 죽어있던 마음은 악한 사단 마귀가 우리 마음에 생각을 주거든요. 음. 그러면 살아있는 마음은요, 그 악한 사단 마귀가 주는 생각을 십자가 처리하고 회개해서 그 생각을, 생각이 내 삶 속에서 영향을 받아서 사라지지 않도록 부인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살, 사람 살다 보게 되면 양심에 어긋나는 일이 세상에 많잖아요. 그죠? 그러면 양심에 어긋난다고 해서 세상 사람들이 양심에 어긋나는 거 안 행합니까? 양심에 어긋나도 내 유익이 있게 되면, 음, 내가 억울하다고 생각되게 되면 양심에 어긋난 것을 행합니까? 안 행합니까? 행하죠, 세상 사람들이. 음. 그런데 지금 많은 믿음이 어린 덜 성숙된 그리스도인들도 양심이 어긋나면 안 행합니까? 행합니까? 그래도 그리스도인들은 안 행하는 것도 있어요. 그래도 믿음이 어리게 되면 양심이 어긋나더라도 행하게 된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과 비슷한 삶을 사는 거예요. 근데 혼미한 심령이 새롭게 변화되어지면, 음, 그러면 그때부터 내 양심에 어긋나는 것을 영도 회복되고 마음도 회복됐기 때문에, 소생했기 때문에 음, 악한 사단 마귀가 주는 생각을 다 버릴 수 있는, 행하지 않을 수 있는 능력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 영혼이 깨어나야 내 마음속에서 악한 영이 주는 생각이 들어오면 그걸 막 부인하고 십자가 처리하고, 그것을 뭐라 그러냐면 내 마음속에 이루어지는 영적 전쟁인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영적 전쟁에 승리해야 계속 끊임없이, 그래야 여러분과 제 마음속에 더 많은 말씀이 기록되잖아요. 계속. 육을 계속 버리니까 육체가 점점 약해지잖아요. 근데 창세기 육 장 삼 절에 보게 되면 사람이 육체가, 육체로 삶으로, 육체가 강해짐으로 하나님 신이 영원히 떠났었는데 육체의 속성이 자꾸만 죽으니까 음, 하나님의 진리의 성령이 우리 안에 자꾸 충만해진단 말이에요. 음. 이것이 여러분과 제가 깨달음의 세계가 자꾸만 열리고 풍성해지는 영적 원리예요. 그러면 타 종교는 무엇이냐? 타 종교도 영의 세계가 열리는 거예요. 그 자기들의 영혼이 예수 생명으로 살아나지 않은 상태에서 자기 어떠한 자기들 나름대로의 맑고 깨끗하고 부처가 깨달은 그 법도로, 그죠? 그 말씀이라고 이게 뭐 아니잖아요. 그 법도로 해서 자기 혼을 깨끗하게 하는 게 그들의 그 훈련이에요. 도를 닦는 거예요. 그러면 그들도 그들의 영의 세계가 있어요. 혼의 세계죠. 그러면 불교에서 불교의 뭐, 뭐, 뭐라 그래요? 그 저기 뭐야. 음, 잠깐, 잠깐 생각이 안 나네. 뭐 천수경이니 무슨 경이니 다 있잖아요. 불경, 불경. 불경은 우리 인간이 생각해낼 수 있는 훈련 내에서 가장 깨끗한 거야. 깨끗한 거로 내 마음에 죄가 지었던 게 아니고 더러운 마음만 그냥 음, 좀 지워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의 영의 세계가 열리는데 견성 성불했다. 그리고 견성 성불 해탈. 그런데 영이 살아나지 않았잖아요. 그죠? 영이 살아나지 않았기 때문에 어, 그, 그들은요 영혼이라 그러지 영이라고 얘기를 안 해요. 음. 불교 힌두에서는 영이라고 영혼이라고 얘기하지 영이라고 얘기하지 않아요. 혼의 세계를 영, 그들은 영의 세계로 착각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훈련을 과정을 통해서 해탈 열반한 그 과정이 철학에서는 소크라테스 같은 아주 착한 마음을 기준으로 자기 마음을 훈련하는 거예요. 혼을. 그래서 철학의 영의 세계가 열리면 그걸 이데아의 세계라 그러는 이데아의 세계. 이데아의 세계는 철학의 영의 세계예요. 그런데 이 시간 철학을 막 음, 많이 흠모하고 철학을 알기 위해서 하시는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 근데 이데아의 세계가 열리지 않으면, 철학의 영의 세계가 열리지 않으면 소피스트, 소피스트라 그래요. 철학을 사모하고 가지만은 아무리 많이 철학을 공부하고 돈을 닦았다 하더라도 이데아의 세계에 열리지 않으면 소피스트예요. 그리고 그것이 열리면 그것이 철학자예요, 사실. 근데 이데아의 세계를 모르는 사람들은 누가 철학자고 누가 소피스트인 걸 몰라요. 철학을 삼십 년, 오십 년 철학을 막 연구한 사람들도요, 이데아의 세계가 뭔, 뭔지 몰라요. 그래서 헤겔의 정신, 그 정신은 사람의 정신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헤겔은 영을 정신이라고 얘기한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칸트의 이성인가요? 이상인가? 이성. 그래서 칸트는 여, 영을 이, 이성이라고 얘기한다. 아니에요. 그, 그들은 소피스트예요. 플라톤이나 소크라테스는 이데아의 세계가 열린 거예요. 그러면 철학의 깨달음의 세계가 열리고, 불교의 깨달음의 세계가 열리고, 근데 우리 기독교는 깨달아지잖아요. 깨달아지게 되면 다 깨달음이 삶으로 사라지는 거예요. 근데 불교도 깨달음이 삶으로 사라지는 거예요. 불교의 깨달음이. 철학도 철학의 깨달음의 세계를 살아가는 게 음, 정말 누구야? 음, 소크라테스 같은 철학자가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 우리는 틀린 게 무엇이냐면 예수님의 생명이 우리의 영혼 속에 있기 때문에 그들은 영혼이 깨어나지 않고 혼의 세계가 막 열리는 걸 깨달음의 세계라고 얘기하는데, 우리도 혼의 세계가 혼이 치유되면서 혼의 세계가 막 열리는 거예요. 그런데 내 안에, 우리 안에 영이 살아있기 때문에 영이 그때부터는 깨달음이 아닌 영이 꿈틀꿈틀 움직이면서 영이 일을 하면서 우리가 영적 영이 살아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영이시기 때문에 주님이 이 시간 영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만나고 주님을 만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깨달음의 세계를 거쳐서 주님을 깊이 만나서 우리는 말씀이 사라지기 시작하게 되면 철학은 자기들이 깨달은 사라져도 진리 생명의 세계로 못 들어가는 거예요. 불교도 마찬가지. 왜? 그들의 영이 죽어있는 상태에서 도를 닦았기 때문에. 근데 우리들은 예수 생명이 살아있는 가운데 똑같은 깨달음의 세계. 그래서 성경에서 그 야고보서에 보게 되면 마음에 심긴 도를 행해라. 그, 그게 뭐냐면 깨달음을 행하라 이거예요. 우리는 마음에 심긴 깨달음을, 도를 행하게 되면 우리는 진리 생명의 세계가 열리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종교와 기독교의 다른 점이에요, 그것이. 그 진리 생명의 세계에 들어가지 않으면 잘못하면 다른 종교와 큰 차이점을 몰라요. 그들도 마음이 착하게 변해져서 이 세상에서는 누구보다도 선한 사람으로 막 변해간단 말이에요. 그죠? 그들은 나름대로 도를 깨닫고 행함으로써. 그러나 그들은 이 세상에서 법을 어떻게 잘 지키고 음, 세상법 기준으로 어떻게 잘 살아가느냐 하는 것이 종교예요, 종교. 그러나 여러분 간에 안에 예수 생명이 들어와 있으므로, 살았으므로 영, 영이 깨달음의 세계에서 깨달음을 행하게 되면 그 깨달음을 행할 때마다 내 안에 있는 사망의 권세는 떠나가고 음, 생명의 세계가 막 열려가는 거예요. 타종교는요, 생명의 세계가 없어요. 아, 그런데 탄닉한 스님 같은 경우는 이 시대의 산 뭐라 그래? 예. 성인이라 그래요. 살아있는 성인. 아니에요. 아무리 불교에 깊이 들어가도 진리 생명의 세계를 모르고 예수님을 닮아가지 못하고 그냥 마음에 대해서 아는 거예요. 마음. 이 마음에 대해서 얘기하는 우리 기독교보다도 훨씬 더 많이 알아요. 왜? 그들은 진리 세, 영이었기 때문에 영의 세계를 모르고 마음의 세계만 계속 닦다 보니까. 그래서 불교에서요, 아무리 깊어도, 음, 뭐, 진, 저기 뭐야, 그, 뭐라 그래요, 그, 음, 음, 전생설. 예? 예. 아, 그런, 그리고, 예, 죽으면 꽁으로 변하고, 이걸 뭐, 뭐, 뭐라고 얘기하더라. 음. 오비락. 어. 그래서 이 영의 세계를, 영의 세계를, 생명의 세계를 모르기 때문에, 음, 혼의 세계만 알기 때문에, 생명의 비밀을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전생에 무슨 뭘 지게 되면, 과오가 있게 되면, 뭐, 짐승으로 태어나고, 벌레로 태어나고, <laughs> 아니에요. 이 여러분과 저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했을 때 넘치는 복을 받은 거예요. 할렐루야. 복 받을, 받을 수 있는 존재가 아닌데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며 넘치는 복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빚진 자인 거예요. 우리가. 달래 빚진 자가 아니고. 그래서 그들은 마음에 대해서는 너무너무 많이 알아. 근데 우리 영에 대해서는 진리, 생명의 세계에서는 몰라요. 그들은. 우리는 근데 깨달은 자들도 없고, 왜냐면 지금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있잖아요. 뭐 이십오 개 그리스도인들이 있어요. 그래서 영혼이 깨어나서 존재가 변한, 음, 마음에 죄가 지워지고 말씀이 기록된 성도가 없다는 거예요. 많지 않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기록된 말씀, 깨달음을 삶 속에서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아는 그리스도인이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과 저는 지금 그 길을 가고 있잖아요. 할렐루야. 끊임없이 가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 자신이 예수님이 이 땅에 육신 입고 오셔서 자기 피조물로부터 가장 조롱과 핍박을 받으시면서 십자가에서 죽고 부활하신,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이 시간 우리의 삶 속에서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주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헛되이 알고 살아간 존재가 아니고 그 십자가의 부활의 사건으로 인하여 여러분과 제가 영혼이 깨어나서 깨달음의 세계가 열리고 언젠가는 신비에 새긴 도를 영과 주님의 그리스도의 인도하심으로 삶이 사라지는 여러분과 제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예, 기도드리겠습니다.